Seadog 접이식 의자와 다리 마사지기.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Seadog 야외 알루미늄 합금 접이식 의자예요. 이 의자는 휴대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낚시나 캠핑, 레저 활동에 딱이에요. 안락한 등받이와 밴딩 디자인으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답니다. 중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비치 의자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고객님들께서 남겨주신 리뷰를 보면 스노우피크 정품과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가격 대비 훌륭한 퀄리티를 자랑한다고 해요. 빠른 배송에 감사의 말씀도 많이 보이네요. 가격 대비 좋은 퀄리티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국내 제품보다도 뛰어난 마감과 품질을 느낄 수 있답니다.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발 공기압 다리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허벅지, 종아리, 발까지 마사지할 수 있는데요. 피로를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주어요. 또한 6가지 모드와 3가지 강도로 다양한 마사지를 즐길 수 있어요. 무릎에는 고온 압축 기능도 있어요. 발 마사지는 벨크로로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고 모든 사람에게 적합해요. 노인분들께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좋은 선물이 될 거예요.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발 공기압 다리 마사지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중독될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 구 공기파 다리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매일 사용하기에 안전하고 피로를 완화하며 장기간 사용 후에도 순환을 개선해줘요. 발과 송아지를 마사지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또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표백이나 드라이 클리닝은 하지 말고 세탁기에서도 세탁하지 마세요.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서 사용해야 해요. 이 제품은 다리 마사지에 최적화되어 있고 살루리 브랜드에서 출시되었어요. 혹시 다리 마사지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